네, 마지막 그룹 티오오 여러분 무대 위로 올라와주고 계십니다. 네, 티오오는 이천이십 년 가장 기대되는 신인 보이그룹인데요. 지난 일 일 신곡 매그놀리아를 통해 데뷔한 티오오는 로드 투 킹덤에서도 선배들을 능가하는 신인만의 넘치는 패기를 보여줄 예정입니다. 네, 시간 관계상 한 분이 대표로 로드 투 킹덤에 참가하게 된 소감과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To be world class! 안녕하세요, 티오입니다. 네, 저희 티오가 어, 데뷔를 하자마자 이런 로드 투 킹덤이라는 무대에서 어, 저희 계신 선배님들과 함께 같은 무대에서 설 수 있게 되어서 너무 영광이고요. 어, 저희가 같이 출연하시는 모든 선배님들 그리고 연출을 도와주신 연출자분들께 누가 되지 않도록 언제나 열심히 노력하고, 그리고 저희가 아무래도 신인이다 보니까 어, 보여드리지 못한 모습들이 많은데 어, 조금씩 저희 매력들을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무대들을, 신인의 패기를 담은 무대들을 보여드릴 테니 기대 많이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럼 기자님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티오와 로드 투 킹덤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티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티오오 여러분 활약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Music Network, Mnet.